안녕하세요, 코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엘뱅크 거래소에서 새로운 증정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관련해서 무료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엘뱅크 이벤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선 엘뱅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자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는 화면이 엘뱅크의 홈페이지 화면이고, 선물 거래소 순위는 십육 위, 선물 거래소 순위는 구 위로 상당히 고랭크에 진입되어 있는 거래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우선 신규 유저 입금 이벤트, 가입 사십팔 시간 이내에 순입금 이십 달러 이상 그리고 백 달러 미만으로 이렇게 입금을 하시게 되면은 다음날 증정금으로 이십 달러가 지급됩니다. 증정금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가상의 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기존에 입금하신 돈이 먼저 사용되고 그 이후에 엘뱅크 안에서만 사용 가능한 머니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런 증정금은 이제 순입금 금액이 백 달러 이상이라고 하면은 다음날 백 달러를 추가로 또 지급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이벤트는 제 레퍼럴 링크로 이번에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고 그 중에서도 오십 명 선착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 신규 가입 사십팔 시간 이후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틀이 지난 시점부터 가능하고 거래 일 회 이상 시 오십 달러 증정금, 순입금액이 사백오십 달러 이상 되셔야 돼요. 그리고 오만 달러 달성 시 오백 증정금, 순입금액이 사천오백 달러 이상이어야 하고 순입금액 구천 달러 이상, 거래량 십만 달러 이상이라고 하면은 천 달러, 약 백삼십만 원이죠. 그리고 순입금액 이만 칠천 달러, 거래량 삼십만 달러 시 삼천 달러까지 이렇게 증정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증정금은 다음날 지급된다고 하며 지급 시 순입금 조건에 부합한 계정만 지급된다고 해요. 그니까 순입금 금액을 확인하시면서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출석 체크. 이벤트 기간 동안 십사 일 동안 오 일 이상 선물 거래 시 선물 증정금 오십 달러 지급, 천 명 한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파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이벤트 기간이 십육 일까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하면 삼 일밖에 안 되니까 사실상 파트 쓰리는 참여가 어려우실 거다. 네 번째, 수수료 삼십삼 퍼센트 영구 할인. 아마 거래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수수료가 생각보다 좀 부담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영구적으로 삼십삼 퍼센트를 할인해준다. 대신에 휴대폰 번호 연동 선물 계좌를 개설해야 된다 라는 점. 다섯 번째, 기존 유저분들도 포함되는 이벤트 내용이 있었어요. 유에스디티 입금 시 다음날에 전일 순입금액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증정금을 지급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백 달러를 입금을 했다 그러면은 삼십 달러를 돌려받는 거죠. 대신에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삼백 달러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가성비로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천 달러만 입금하시면 되겠죠.
기존 유저 혜택 두 번째, 천 달러 이상 거래를 하시게 되면은 다음날 오십 유에스디티를 지급을 해요. 이것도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참여하시면서 증정금 받아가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제가 알기로 이게 일 분 이상 거래를 시작하고 일 분 이상이 되어야 이 증정금이 정상적으로 지급이 된다는 것 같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산 다음에 팔아버리면은 이벤트 참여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여섯 번째, 어, 요거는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은데, 신규 코인 에어드랍. 엘뱅크를 보시면은 페페나 이런 밈코인들을 좀 많이 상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밈코인들을 상장 전인 신규 밈코인에 대해서 신규 가입자 및 입금 및 거래 내역이 있는 기존 유저에 한하여 airdrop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입만 해 두시고 뭐 증정금만 한 번씩 받아 가시면서 맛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래는 이제 주의사항인데, 이벤트 보상은 이벤트 종료 후 칠 일 이내에 지급됩니다. 이 말은 이제 십육 일까지가 이벤트 기간이다 보니까 이십삼 일 전에 다 지급이 된다는 거죠. referral 링크를 통한 가입 및 케이와이씨를 완료한 유저를 대상으로 합니다. 제 referral 링크로 가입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그 가입한 인원들 중에서도 케이와이씨까지 인증을 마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케이와이씨 인증 꼭 완료해 주셔야 되고, 이벤트 보상 지급 전에 순입금액보다 낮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보상이 순입금액보다 낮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순입금 계산 방식은 아래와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이 증정금은 이제 선물거래, 현물거래는 아니에요. 현물은 안 되고 선물거래를 하면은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 증정금 자체는 인출이 불가능한데 증정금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출금할 수 있습니다. 증정금은 기존 자산 인출 시 회수되고 이벤트 종료 후 삼십 일 후에 자동으로 소멸된다는 점 빨리빨리 쓰셔야겠죠. 선물거래 수익과 원금 이체 시 선물계좌에 남아있는 증정금은 자동으로 회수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계정, 그냥 증정금만 타먹으려는 여러가지 계정을 개설해서 뭐 양방향 매매, 고빈도 거래 등 이런 식으로 증정금을 약간 악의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제재 대상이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실 이런 거래소에 관련돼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제안이 몇 군데 오기는 하는데 제가 다 거절을 했었어요, 그동안에는. 근데 이번 엘뱅크 거는 굉장히 보상 자체도 좋고 많은 분들이 이제 신뢰하고 할 만한 거래소다 보니까 한 번은 소개시켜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선물 거래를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적극 추천까지는 아니고 이제 알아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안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긴 해요. 선물 거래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꼭 referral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코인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